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클라 마스크인데요. 패밀리 마스크라 아기랑 커플로 온 가족이 착용하기 좋은 마스크예요. 저는 클라 마스크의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봤고요. 어떤 옷이던 튀지 않는 색감이라 잘 어울려서 매일 착용을 했어요. 우리 귀요미 구름이도 노란색을 착용했는데요. 마스크 뽀뽀 아빠랑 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이죠? 저희 아기는 이십칠 개월이고 작고 마른 체형이에요. 얼굴도 작은 편이라 작은 마스크 찾기가 어려웠어요. 컬러도 상큼하고 사이즈도 잘 맞는 클라 마스크랍니다. 열세 가지나 되는 컬러 라인업이 있어서 퍼스널 컬러 반영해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슬림한 V라인 효과를 주는 디자인이라서 편- 오늘은 분홍분홍 구름이에요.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안전하게 착용해야겠죠? 분홍옷에 상큼한 노란 마스크를 착용하니 노란 병아리 같고 너무 귀엽죠? 초초소형인데 삼, 사 세 추천하는 사이즈라 알맞게 잘 착용했답니다. 초초소형은 삼 중 구조라 차이점이 조금 있어요. 귀에 부담을 덜어주는 편안한 이어밴드가 강점이랍니다. 다중 구조로 안전하게 차단해서 안심이 되는 마스크예요. 클라 마스크 언박싱을 해볼게요. 제가 착용한 성인용 중형 베이지 컬러예요. 이십오 매가 한 박스에 들어있고요. 각 다섯 매씩 포장이 되어 있어 깔끔해요. 이지컷이라 쉽게 뜯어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밴드가 쭉쭉 잘 늘어나죠? 안쪽 소재가 굉장히 좋은데요. 써멀본드 안감으로 부드러운 터치감과 뛰어난 흡수력을 지닌 인체에 유해물질이 발생하지 않는 원단이에요. 가끔 마스크 사용하다가 안감이 일어나서 간지러운 적 없으신가요? 저는 가끔 그런 마스크 사용하면 너무 불편했는데 이 CLA 마스크는 안감이 부드러워 피부 자극을 최소화해준답니다. 기저귀와 생리대에 사용되는 프리미엄 안감 써멀본드랍니다. 초초소형 유아 마스크예요. 김서림 방지 기능이 있어요.
핑크, 크림 베이지, 옐로우 세 가지 색상이고요. 여자아이에게 잘 맞는 귀여운 컬러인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한 베이지도 예쁘지만 더 연한 크림 베이지도 예쁘네요. 넉넉한 ear band와 아이 맞춤 턱 라인, 오똑한 코 라인을 살려주고 옆라인 돌출을 최소화한 디자인이라 우리 아이 얼굴에 맞춘 듯한 클라만의 디테일이랍니다. 외부 오염을 차단해주는 겉감과 엠비 필터로 여과 기능이 있어 미세 유해 입자를 차단해주는 안전한 마스크랍니다. 피부 저자극 테스트 최고 등급 excellent 획득했고 검증된 전문 기관을 통한 안전성 테스트 완료한 안심 마스크예요. 클라 마스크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